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66번째 썰레발로 깡패, 조폭, 양아치, 건달의 어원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최근 정치권에서 한동안 깡패 논란이 심하여 깡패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법무부 장관과 국회의원 간의 썰전에서 나왔지요. 어느 한 의원이 깡패 수사해봤냐는 질문에 깡패 수사 많이 해봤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또 어떤 의원이 김땡땡 회장한테 깡패라는 표현을 써도 되나? 이건 인권 침해다 라는 질문에 전 깡패라고 본다라고 답변하더군요. 이처럼 우리는 언론 등에서 깡패라는 단어를 많이 듣습니다. 오늘은 깡패와 그 비슷한 단어인 조폭, 양아치, 건달의 정확한 유래와 어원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깡패는 6.25 전쟁으로 생겨난 단어입니다. 전쟁 시 미군이 통조림을 한국으로 들여와서 빈통, 깡통을 전쟁고아 등 거지들이 들고 다니면서 동냥을 하였지요. 그래서 영어의 캔과 한자의 대롱통자가 합하여 깡통이라는 단어가 나왔지요. 대부분 이들은 폐를 지어 다니며 못된 짓을 하는 폭력배였지요. 그래서 폭력배의 영어인 갱을 강하게 발음되어 깽이 되고 다시 깡으로 변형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패거리 패자가 붙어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깡패가 되었다는 썰입니다. 이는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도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와 한자어가 합쳐져 순 우리말처럼 쓰고 있는 것이지요. 이 깡패에 대한 어감은 다양하게 다가옵니다. 한때 깡패를 소재로 한 영화가 대단한 흥행몰이를 했었지요. 친구란 영화에서 시작되어 의리라는 유행어에 이르기까지 깡패는 뜻밖의 미화되기도 했습니다. 가끔은 약한 자를 돕거나 정의의 사도인 양 홍길동이나 임꺽정으로 우리에게 잘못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깡패는 깡패입니다. 한마디로 나쁜 짓을 하는 폭력배이지요. 의리를 앞세운 정의의 깡패는 없다고 봅니다. 조폭은 조직폭력배의 준말입니다. 조직폭력은 집단적으로 혹은 상습적으로 폭력적 불법행위를 하는 위험성 있는 조직이나 집단을 말합니다. 폭력 조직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들치기, 날치기, 매춘, 공사장, 항만, 회사, 유흥장, 시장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폭력 조직은 점차 지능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정치와 결탁한 정상배, 밀수단 또는 불법 거래 조직의 약점을 이용하여 기생합니다. 그들은 폭력 조직을 은폐시키고 있기 때문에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경찰, 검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 기업으로 위장하기도 합니다. 조직폭력배 세계에서의 명칭에 따른 격은 협객, 건달, 깡패, 한량, 깍두기, 양아치 순이라고 합니다.
권력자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많은 수단을 동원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 불법 폭력입니다. 그래서 불법 폭력하면 정치 깡패를 빠뜨릴 수 없는 것이죠. 이 조폭이라는 용어가 반사회적임에도 아이러니하게 일상적으로 또한 사회 곳곳에 많이 퍼져 있습니다. 영화계에서는 대표적으로 2001년도 조폭 마누라를 개봉 후에 흥행이 되어 후속작으로 조폭 마누라 2, 조폭 마누라 3까지 개봉을 했었지요. 음식 문화에서도 조폭 떡볶이, 조폭 샌드위치, 밥조폭, 조폭 포차 등이 있는데요. 조폭이란 단어를 쓰면 장사가 잘 되는지 궁금합니다. 양아치라는 말도 6.25 전쟁 이후에 생겨난 말로 넝마로 살아가는 구걸자들을 말합니다. 즉 넝마주의라는 것이지요. 그 유래는 동냥이나 비행을 일삼는 아이들을 보고 동냥아이라고 했었지요. 그 아이라는 아자와 사람을 얕잡아 이르는 말 치자를 더해서 동냥아치로 불렀지요. 그러다가 줄여서 양아치가 양아치로 변했다는 설입니다. 또 하나는 전쟁 중에 미군을 따라다니며 초콜릿 등을 얻어먹던 아이들을 두고 서양인의 양자에 아치를 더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현재의 양아치란 말은 보통 행동이 껄렁껄렁하면서 약한 사람에게 못된 짓을 일삼는 사람들로서 품행이 불량스러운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입니다. 양아치 중에서 가장 못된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은 생양아치라고 하지요. 마지막으로 건달이라는 우리말이 있습니다. 건달은 불교에서 말하는 상징적인 존재인 간다르바, 간달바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간다르바는 음악을 사랑하며 한 끼를 먹고 사는 자유로운 존재로 인도판 요정에 가깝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일 안하고 빈둥댄다는 부정적인 의미로 변질된 말이지요. 조선시대에는 건달 외에 무뢰배, 왈자, 불한당 등으로 불렀습니다. 일정한 직업이 없이 놀고 먹던 말단 양반 계층, 즉 돈 잘 쓰고 잘 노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우리말이 있습니다. 바로 한량이라는 말입니다. 또한 직업이 없이 빌빌거리며 노는 사내를 낮잡아 이르는 말을 논팽이라 하지요. 그런데 이건 사투리입니다. 논팡이가 맞습니다. 건달은 깡패나 양아치 등과는 달리 그다지 악한 면은 없어서인지 영화 제목으로 많이 쓰였지요. 박수건달, 한양건달, 오인의 건달, 건달의 법칙, 아가씨와 건달들 등 건달이 들어간 영화는 꽤 많습니다. 아마도 건달에는 낭만이 들어가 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오늘 내용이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